예, 이번 시간에는 드래곤 박쥐, 드박 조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새 요런 변태적인 배치가 많은데요. 이런 게 보면은 방이 여러 개 있고, 그리고 싱글 임페, 독타, 이제 홀 등으로 나눠져서 이제 어느 쪽으로 가든 약간 완파를 안 주겠다는 그런 배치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페볼박으로 넣기도 힘든 게 이쪽으로 먼저 홀 쪽으로 가려고 해도 이쪽이 이런 식으로 돌 수 있게 돼서 좀 불리하고, 이쪽으로 간다 해도 건물이 이 방 주위로 많기 때문에 어디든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별하기가 쉬운데, 그래서 이럴 때는 페볼박을 고집하기보다는, 물론 이제 연습하실 때는 한 가지 조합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런 배치의 경우에는 이제 배치에 맞게 하-, 해주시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 박쥐 마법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관련된 이제 드박 조합을 쓰게 되는데, 이제 드박, 드박 조합도 이제 선 박쥐 마법, 중 박쥐 마법, 후 박쥐 마법으로 이제 박쥐 마법을 언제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이제 선 박쥐라고 해서 박쥐 마법을 먼저 쓰는 조합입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이제 설계를 했냐 보면, 저는 먼저 이제 박쥐 마법을 쓸 때 제일 우선시하는 타겟이 바로 이 대공포입니다. 대공포를 정리를 해줄 수 있냐. 두 번째는 이제 방출기, 방출기를 정리할 수 있나, 그걸 보거든요. 이제 흔히 지금 마법을 임페로, 임페에다가 떨굴 건데, 왜 하냐면은 이제 대공포부터 해주면 좋지만 이 임페에 다 죽기 때문에 임페를 먼저 얼음으로 얼려놓고 여기 임페를 따고서 이 대공포를 따는 방법으로 제가 설계를 했거든요. 이제 이쪽이나 이쪽이나 별 차이 없겠지만, 물론 얘가 이제 방타 랩도 낮지만 여기 있는 마법사 타워가 두 개밖에 없고 여기는 세 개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 설계를 했고요. 한번 보시게 되면 먼저 분노, 얼음, 이거 헷갈리시는 분이 있는데 먼저 분노 넣어주고 얼음 바로 막 박쥐 마법입니다. 얼음부터 쓰시면 얼음이 굉장히 효과 지속 시간이 적기 때문에 좀 비추드리고 먼저 분노, 얼음, 박쥐 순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이제 옆으로 이렇게 퍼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갖고 온 얼음 마법 두 개로 여기를 얼려서 요걸 여기까지 다 정리하겠다 해서 그걸 또 아끼기 위해서 이제 자이언트 한 마리를 넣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대형 석궁이 있다 보니까 금방 이제 자이언트가 따여서 좀 설계한 대로 안 됐어요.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정리가 되는데 이쪽이 아이고 이거 대공포가 정리가 안 됐거든요. 물론 저 두 개를 따야 되거든요. 반드시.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조금 불리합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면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쪽에다가 벌룬 두 기, 이제 파티 법사 넣어주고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보셔서 여기가 조금 주요 건물들이 많으니까 제가 킹을 넣어줬거든요. 킹, 일드. 여기도 보셨겠지만 일드 넣어주기 전에 벌룬 하나 넣었죠. 건풍으로 이제 막 이제 배제를 안 하기 위해서 넣어줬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싶으면은 여기서도 이제 벌룬이랑 드래곤 주조합을 넣게 되는데 드래곤부터 넣는 시, 넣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 이게 지뢰에 맞고서 어, 이제 드래곤이 거의 빈사 상태가 되거든요. 그렇기보다는 소수 벌룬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벌룬 이제 드래곤을 넣어준 상태에서 뒤에서 벌룬이 따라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벌룬 넣어주고 드래곤 쫙 뿌린 다음에 나머지 벌룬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워든. 워든은 반드시 이제 주 본대랑 같이 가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체력을 다 피뻥해주기 때문에 주력 부대에 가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무조건 저는 이게 가장 기본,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물론 스타일의 차이는 있겠지만 전 이게 가장 효율적이고 주력 본대가 안 죽는 그런 형태라고 봅니다. 보시면 이때 아직 바위비행선의 퀸을 투입을 안 했는데 그것을 여기다가 먼저 다 넣어봤자 여기 홀에 다 두드려 맞거든요. 그러면은 괜한 피 관리도 안 되고 그걸 넣음으로써 딜이 더 잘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모든 방어타가 몰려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가 정리해주면 여기, 여기랑 이쪽 부분에 넣어줘서 이제 여기로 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방, 독타 쪽으로 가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분노 한 방 넣어주고 워든 스킬까지 쓰겠죠. 어느 정도 이제 클성도 나와서 정리를 해준 상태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터질 쯤에 워든 스킬 써주고 정리를 해가죠. 여기다 이제 이제 퀸, 퀸 넣었죠. 그 다음에 바이비행선. 이제 바위비행선을 늦게 넣어주면 대공포 아닌 이상 이거를 진짜 잡기가 힘들거든요. 일반 방타가. 그러면은 대공포가 바위비행선을 공격한다. 그러면 드래곤이 다 정리를 하고, 만약에 얘가 드래곤을 공격한다 이러면 바이핑, 바위비행선이 미쳐 날뜁니다. 보, 보시면은 드래곤 공격하고 있죠? 그럼 바위비행선이 피가 잘 안 따라, 안, 거의 다 부시고 다니네. 바위 뿌려, 보이면서. 보세요.
바이빙에서 진짜 거의 안 죽습니다. 이런 페볼. 근데 이제 이제 대공포가 공격하거든요. 그제서야 이제 피가 가는데 그때는 반대로 드래곤이 치게 딜을 하기 때문에 무리라고 생각했던 배치가 벌써 사분의 삼이 날라가요. 아직 퀸 스킬도 안 쓴 상태죠. 보시게 되면은 계속 쭉쭉쭉 정리를 해준 상태입니다. 요 벌룬도 벌룬 자체는 약하지만 이렇게 워든 피뻥이 돼 있으면 이제 거의 안 죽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대, 대형 석궁이 죽어주나 조금 남았는데 이제 워든 막타로 이제 부셔주고요. 이제 별로 유닛이 안 남았지만 이 싸그리 정리가 가능합니다. 이제 퀸 스킬도 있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은 보세요. 벌룬도 은근히 잘 안 죽죠? 여기서 퀸 스킬 써주고 아직 드래곤 한 마리 남고 이제 거의 뭐 없죠? 여기서 대부분 인구수 일, 이 남으면은 이제 아처나 바바리안을 들고 가시는데 흔히 이제 외곽 쪽에 있는 건물들은 이런 식으로 자원 전제, 정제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고블린은 여기에 이제 어드밴티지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아처나 바바리안은 한도, 한 설 때려야 되는데 이제 고블린은 보시게 되면은 두 마리인데도 피가 쫙쫙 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시간 절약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소수 인구수는 남았을 때 아처 바바리안보다는 고블린을 추천드립니다. 예, 다음은 두 번째 영상 보실게요. 이제 두 번째 영상은 이제 어떤 배치냐면은 싱글 임페가 일단은 세 개가 있어서 이제 페볼박을 쓰기엔 너무 불리합니다. 왜 불리하냐? 원래 페볼박은 무지막지한 이제 페카 네다섯 마리가 볼러랑 같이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다 부셔줘야 되는데 이 싱글 임페가 페카를 주, 주로 따기 때문에 주력 본대가 버티질 못하고 이 싱글 임페에 정리되고 박쥐 마법을 쓴다고 해도 나머지 이제 방타가 너무 많이 남아서 정리되는 식이라서 이 맵은 솔직히 페볼박에 쓰기에는 너무 좋지 않은 맵입니다. 근데 이럴 때는 이제 페볼박을 고집하기보다는 이제 드래곤 박쥐, 드박을 제가 추천드리는 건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라고 했죠? 이제 대공포를 위주로 설계를 해야 되는데 딸 것을 이제 이쪽이나 이쪽이나 이쪽 세 개 정도를 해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은 음, 이쪽에서 쓰게 될 경우 여기는 바로 따지만 여기나 여기로 안 갈 확률이 많아요. 여기 또 대, 대형 석궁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전 어디로 했냐? 그래서 여기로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요 아처 타워랑 마법사 타워가 있긴 하지만 이, 요 두 개는 반드시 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독타까지도. 그 전에 이제 법사 타워를 없애야 되는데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소수 벌룬을 넣어줘서 먼저 정리를 한 다음에 박쥐 마법으로 정리하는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벌룬 넣어줍니다. 세 개, 두 개. 제가 세 개씩 넣으려고 했는데 왜 세 개씩 넣으려고 했냐면 여기에 제가 이제 지뢰가, 대공지뢰가 있을 줄 알고 한 개가 떨어져도 이제 두 개를 정리하겠다 싶어서 넣었는데 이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좀 이분이 배제를 하셨구나 해서 제가 여기는 두 개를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정리된 상태에서 분노, 얼음, 박쥐 마법을 써줍니다. 싸그리 정리가 되죠. 이게 약해 보여도 분노를 받은 박쥐 마법은 또 어마어마하게 세거든요. 보세요. 방타 거의 다 날라가죠. 벌써 십삼 퍼센트가 없어졌죠. 독타 따이고 대공포까지 두 개 따이고 박격포 두 개랑 이제 이 방출기만 따주면 더 좋을 텐데 아, 여기도 아쉽고 여기도 아쉽죠. 하지만 요 정도면은 독타 독수리 타워도 따고 대공포 두 개를 땄기 때문에 엄청 이득입니다. 이거는 잘만 넣어주면 이건 무조건 완파가 나는 형태거든요. 이제 파티법사 넣어줘서 이쪽 정리를 해주고요. 여기 이제 일들 넣고 여기 이제 또 대공지뢰 있을지 모르니까 소수 벌룬 넣어주고 바로 드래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벌룬 쭈르르 넣어준 다음에 드래곤 마저 넣어주고 뒤에 워든 따라가는 형식 쭉쭉 정리를 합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가게 하려면 여기가 정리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보시면 바위비행선이랑 킹이랑 퀸이 투입이 안 됐죠. 이제 여기다 넣어서 이제 정리를 같이 해갈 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죠. 그 다음에 바위비행선 넣어주고 킹, 퀸을 넣어줄 겁니다. 이쪽에. 네, 넣어주죠. 분노 한 대 받고 클섬 정리해주고 요게 좀 아프거든요. 이때 남은 얼음 하나 써주고 봐보세요. 여기 다 정리가 되죠. 검풍을 맞았을 때는 바위비행선이 금방 떨어졌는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래도 잘 정리합니다. 이제 워든 스킬 써주면서 버티고 그래도 잘 버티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일대가 죽으면서 여기를 조금 딜을 해주는 것도 있었습니다. 조금. 그 다음에 벌룬이 다 떨어지겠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드래곤 다섯 기에 퀸, 퀸 남아있고 스킬 남아있고 완파가 될 수밖에 없죠. 이 부분. 드래곤이 약해 보여도 요걸 보시게 되면은 잘 안 죽습니다. 진짜로. 이제 죽었죠. 개피가 돼도 엄청 맞아도 대형 성공해도 잘 안 죽거든요. 이제 퀸 스킬도 있고 이제 어그로 끌려줬을 때 고블린 두 개. 이제 고블린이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요런 정지에서는 진짜 파괴를 잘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배치까지 정리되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페볼박을 쓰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 드박을 제가 추천드리는데, 오늘은 박쥐 마법을 먼저 쓰는 조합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